몇 개가 나온 거야? 일단 영웅 갤러리. 디바 안 나온 건가? 디바는 없네요. 아, 오늘 아직 팔천 케이 아니야. 오늘 팔천 케이 키다가 오류 나가지고 음, 안 했어요. 오, 야, 이거는 괜찮은데요. 오늘 겐지각인데요. 자, 하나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적적하니까 로봇로보 한번 틀면서. 신스키 태극기도 있었, 아, 있었지. 예전에 그거. 하이라이트 연출. 셀카? 오, 야, 이거 괜찮네요. 하이라이트 연출 이거 디바. 유린이 어서와라. 뭐 이건 볼 필요 없고. 승리 포즈도, 승리 포즈도 바뀐 거 없고. 자, 일단은 겐지. 이거는 히오스 열판인가 하면 주는 건데 도저히 난 이건, 어? 야, 얘는 좀 많이 비싸다. 이거 기간제야? 기간제라는 소문도 있던데? 야, 씨. 얘 좀 신경 썼네요. 스프레이.
내 할로윈 코스튬?
이게 새로 나온 건가? 명상? 맥크리 나왔길 좀 바라볼게요. 맥크리도 최근에 좀 괜찮은 거 안 나와서. 라인. 이거, 이거 새로 나온 거죠? 부감 비렐름. 요거 좀 멋있네요. 파란색. 색깔이 떨어져가지고 괜찮네? 로드호그? 어? 아, 이건 있었던 거지. 하이라이트 연출. 얘도 셀카 있어? 아, 이건 있었던 거잖아. 이건 있었던 거고. 근데 루시우가 이번에 리메이크 됐다고 하더라. 나 들었어요.
바뀐 거 없고. 옆에 표시된 거 있는 게 그게 바뀐 거죠? 이거죠? 어, 이건 있었는데? 이거 마크, 이번에 새로 나온 마크가 있을 거야, 마크가. 리퍼 한번 보죠. 블랙워치. 오싹 있었던 거고, 다 있었던 거고. 하이라이트 정도만 보면 되죠? 나왔네. 이게 괜찮네요. 음. 신규라고 써있네요. 신규. 자, 메르시. 무기가 그렇게 안지라고요? 아, 이거야? 기본적으로 흰색에다가? 아, 나 그래도 황금총 하나 있으면 좋겠다. 아, 잠깐만. 스킨 보는 게? 아, 이거, 이거. 야, 존나 멋있는데? 야, 리퍼총이냐? 황금총은 제가 살려면은 몇 달 걸릴 것 같아. 이번 연도 한 중반 넘어가야 되거든데? 음. 아, 레이저 나온다고? 아, 에임, 에임 비춰줘요? 그러면은? 승리 포즈 신규 하나 나왔네요. 발랄하게. 자, 메이. 스프레이 음성대사?
무섭죠?
뭐 이 정도는? 바스티온, 신규, 스프레이, 승리 포즈? 세관찰. 아니, 나 스킨 좀 나와줘야 되는데. 와우, 제일 낫다. 좀 현실적이기도 하고 좀 괜찮네요. 제가 약간 좀 미시, 어, 이것도 좀 봉도 좀 멋있는데요? 주작인데? 아, 저 이상형이 여러분들 호주마켓이잖아요. 호주마켓이. 스킨 위주로 한번 볼까요? 스킨 위주로. 어, 잠깐만. 하이라이트 연출이라. 얘 있는데? 펄스. 스킨 한번 볼게요. 삼천 원짜리는 아니고. 보겸아, 신규는 네가 뽑은 거라고. 아, 그렇습니까? 신규 붙은 거는 신규로 나온 게 아니라 제가 뽑은 거예요? 음.
알겠어요. 바스티온 봐드릴게요. 어? 칠백오십 원짜리 나왔는데? 보라색으로? 보라색으로 나왔는데? 오리사 간지나게 나왔다고요? 전체적인 컨셉이 보라색이네요. 전체적인 컨셉이. 로봇 애들은. 바스트랑 비슷한데? 무기 한번 보자, 무기. 오리사 총이 이렇게 생긴지도 몰랐네요. 무기... 근데 삼천 원 치곤 좀 그렇다. 아, 오리사는 삼천 원 치고. 오리사 바스티온이랑 다른 게 뭐냐? 근데 왜 저 새끼 저게 왜 삼천 원인지 모르겠다. 자, 칠백오십 원. 아니, 뭐가 다른 거냐, 이거? 뭐가 다른 거지? 바스티온 여자친구가 오리사였어? 아, 진짜로? 나 그, 아, 진짜예요? 아, 진짜? 커플이었다고? 아니지, 헛소리죠. 보토속이죠? 아니, 무슨, 탈론. 오, 뭔가 신경 안 쓴 듯 멋있네요. 오, 총도 뭔가 좀 간지나고요. 음, 바스가 여자라고? 저 윈스턴, 인기 캐릭이죠? 음, 어, 위도우 좀 괜찮네요. 자주 사용할 일은 없겠지만. 정크랫 또 한번 보죠. 스냐타. 겐지 스킨 봤어요. 아, 마지막에 한번 더 볼게요. 지금 늦게 들어오신 분들 때문에 한번 더 볼게요. 한번 뽑아볼게요, 저도. 겐지랑은 좀 뽑고 싶네요, 저도. 어, 겐지를 꼭 뽑고 싶네요, 맥크리랑. 크, 멋있네. 파란색. 괜찮네요. 어, 얘 두 개야? 왜 얘만 또 두 개 나왔어? 아, 이러면 솔저도 좀 오지는 거나 만들어주지. 색깔 괜찮네.
솔저 알겠습니다. 트레이서도 나왔으면 분명히 많이 팔 텐데. 역시 그렇지, 무조건 팔려야지. 트레이서는 무조건 팔아야 돼. 잘 팔려요. 아, 나 몸매 때문이라도 잘 팔려. 잘 만들었네요. 근데 토르비온도 인기 캐릭이긴 한데 토르비온보다도 여러분들 아무래도 조금, 아, 좀 인기 캐릭터들 만들면 좀 더, 아, 자금적으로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토르비온을 두 개나 만드네. 토르비온 팟찌 뭐, 봐달라고? 토르비온 팟찌? 내 새끼? 음, 내 새끼. 번역을, 어, oh my friend 이런 것보다 내 새끼로 해놨네요. 내 새끼. 보안 책임자 보자. 하이라이트 좀 봅시다. 없네? 한줄 봅시다. 나올만한데 얘도 생각보다 안 만드네요. 충방지를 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안 나오네. 오버워치가 옛날보다 인기가 확실히 줄어든 건 맞아요. 맞는데, 맞는데, 음. 아, 좀 닥치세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알겠어요. 자, 아, 저분 여성분이셨죠? 아, 내가 욕했으면 안 됐는데, 아, 씨. 여성분이었죠, 저분. 아, 아, 욕했으면 안 되는데. 미안해요. 음성대사요?
내 알 바 아니야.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지. 이래서 사람에겐 신념이 필요해.
아, 근데 저는 여러분들 이거밖에 안 해서 반가워. 반갑다고. 음. 자. 아, 끊지 말고 다 들어달라고? 저기 끝 아니야?
이래서 사람에겐 신념이 필요해. 너무 써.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지. 섬광탄에 처맞기 전까지는.
어, 이거 괜찮다. 야, 이거 좀 세다. 멘트 세다. 이거 괜찮다.
축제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지. 섬광탄에 처맞기 전까지는.
처맞기 전까진 말이야. 괜찮네. 겐지가, 겐지랑, 겐지랑, 와, 나 표창도 간지나고, 검부소? 요! 처맞기 전까지 말이야. 그 타이슨 대사예요? 야, 씨. 근데 까는 맛이 있으니까. 근데 나 이만 원 있는데 이러다가 진짜 나중에 오버워치 망할 때 이 캐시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 환불 되겠죠? 아, 지금 있는 거 하나 나온 거야 이게? 아직 사... 아직 내가 안 샀나? 상점 가서 지금 몇 개 있는 거지? 잠 봅시다. 아, 옴닉의 반란. 아, 아, 이거 따로 있구나 또. 아, 이거 따로 있구나 상자가.
아니, 크레딧 놔두고 뭐하냐. 저 나름대로 저 적금 들어놓은 거예요. 여러분들 꼭 저축을 은행에다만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은행, 농협. 어? 저는 블리자드에 입금을 해놓은 거예요. 이만 원 정도. 사실상 이만 원 좀 더 되겠죠? 네. 적금 들어놓은 거예요. 언제쯤 나오겠죠? 네. 이럴 때 한번 오십 개 한번 까보죠. 분량도 좀 뽑을 겸. 아, 네. 뚜니님 상처받지 말아요. 진심으로 뭐 욕하고 그런 건 아니니까. 네. 욕한 건 아니니까. 네. 이럴 때 아니면은 깔 기회가 없잖아요? 어우, 야, 대단하네요. 있는 것도 나오고. 있는 것도 나왔어요. 대단한데요? 와, 이거 뚜니님 잠깐만요. 나갔어요? 안 나갔는데요? 아, 저는 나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 보겸아 턱으로 까기 하면 나와. 죄송한데 그거는 여러분 턱으로 까는 건 터키한테 넘기기로 하겠습니다. 오, 쌍전설! 대박인데! 일단 쌍전설이 터졌어요. 트레이서, 리퍼? 이거 전설 아니죠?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어, 메르시. 어우. 야, 메르시네요. 메르시. 물론 저 스킨 쓸 일도 아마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메르시를 안 하기 때문에. 일단은 대박 성공했는데요? 겐지 정도, 겐지 맥크리만 나오면 오늘 게임하는데 정말, 정말 수월합니다. 겐지 맥크리만 나오면 돼요. 요즘 라인도 좀 하고 있긴 있어요. 보겸 왜 이렇게 착해졌냐고요? 아, 나도 느낀 게 있어요. 제 방송을 보고 애들이 따라하고 학생들이 보고 따라해. 책임감을 느낍니다. 진짜로. 그래서 욕도 많이 줄어드는 거예요, 사실상. 어. 아, 근데 자, 더럽게 안 나오네? 보겸이 형, 엉덩이 좀 긁어, 그만 긁으세요. 여러분, 정확히 제가 엉덩이 긁고 있는 부분이 엉덩이가 아니라 그, 그 옆덩이. 그러니까 허벅지의 옆에 부분이죠. 옆덩이, 옆덩이. 옆덩이 쪽에 풀도 올라가지고 옆덩이 긁고 있어가지고. 아, 좋습니다. 아, 전설 저렇게 안 나오면 진짜, 진짜 안 나와. 이번엔 좀 짜다. 그러니까 약간 블리자드도 내가 보기엔 약간 넥슨식 운영 해줘야 돼요. 니들이 봉자를 알아? 봉자 치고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거예요. 봉자 여러분들 오십 개요. 자, 하나도 안 나올 때 많습니다. 넥슨식 운영. 야, 그렇게 해야 근데 블리자드도 먹고 살아요. 어, 어. 블리자드 그래야 먹고 삽니다. 아, 많이 안 주긴 하네요. 예전에 비해서. 전설 열다섯 개당 하나씩은 웬만큼 줬던 것 같은데. 야, 지리는데요?
이거 민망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드디어 나왔네. 겐지? 아, 봐봐, 이거 봐봐. 예전에 그렇게까지 안 주진 않았었는데, 어우, 이제는 장난 없는데요, 진짜. 메르시 나왔고, 어. 자, 돈으로, 좀- 아, 돈. <laughs> 지금 저한테 돈이 이게, 이 그만한 의미 있는 게 아니어서, 그냥 한번 오십 개 한번 까보는 거거든요, 오랜만에. 이게 두세 달만에 한 번씩 이 상자들이 나오니까. 아, 적금 좋네요. 자동으로 이제 마이클 모하임 사장님 이제 통장으로 입금되는 부분이고, 블리자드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되길 때까지 좀 제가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워치 씨디 값이 올라야 돼. 그래야 키, 그 캐시 값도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오버워치 씨디 값 십만 원까지 여러분들 약간 인상하는 그날까지 블리자드 화이팅. 아, 요즘 뭐 근데 오버워치 세일까지 해가지고 반가격이라는데? 겐지 하나만? 아이고 씨. 너무 안 주네요. 너무 안 줘. 방금 라인 떴는데 약간 그 칠백오십 원짜리 제가 못 봤던 거죠. 좀 이따 플레이 하겠습니다. 라인하르트 인지, 인지했어요? 라인하르트? 와우, 망하겠어요. 이러다가 폭망이에요. 있는 것만 나오고 있어서. 와, 와, 좋, 흔히 말해서 진짜 여러분들, 와, 뭐 됐다고 하죠? 와, 대박이다. 야, 이걸 주실 수가 있나? 야, 대단해, 대단해. 마이클 모하임 화이팅. 마이클 모하임. 자, 어우, 대단하시네. 이거 프랑스 지사 생길 듯. 오! 야, 지금 후회되고 있어요. 이 돈으로 그냥 클래시 로얄 슈퍼 마법 상자 까서 princess 하나만 더 모으면 사렙인데 지금 약간 후회되고 있어요, 저. 와우, 와우. 대단하다. 아, 지금 나 지금 내게 후회되는 거 나만 느끼는 거야? 슈마상 까서 프린스 열 장이라도 얻고 싶은 건 내, 내 기분 탓이야? 추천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게. 추천, 추천도 버그 있네. 오백오십 개. 그리고 되게 글자가 이상하게 뜨네요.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up 부탁드리고요. 피씨분들도 오른쪽 안에 다다 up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블리자드. 오, 아, 나왔어요, 드디어! 야! 자, 블랙워치 청년 겐지 나왔고요. 이걸로 여러분들 보르페 빙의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크라페는, 어, 자, 우리 젊은 상자 더 나왔는데, 드디어 겐지 나왔어요. 오만 원짜리. 됐습니다. 자, 어, 다 깐 거야? 지금 몇 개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러면은 다 한 번 더 오십 개 사는 거는, 어, 이거 설날품 패키지? 자, 겨울나라 상자 두 개만 까보겠습니다. 이거 좀 남겨놔야지. 와, 겨울나라 상자가 아직도 살아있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캐시 많은데 왜 캐시 안 써요? 불편해요. 제가 말씀드렸죠. 진지하게 여러분들 적금인 그런 부분입니다. 잠깐만. 아, 항상 백 개 정도 가면은 백 개, 백 개 정도 미만으로 까면은 다 모으긴 했었거든요. 근데 좀 청년이 되긴 했네. 십만 개 도 고맙고 thank you.
적금 깨서 맥크리 사자.
아, 이거 안 나오면 사야 돼요. 살 수밖에 없어요. 자, 돈도 없고요. 어, 진짜 많이 줄었어요. 제가 이렇게 갑자기 급 조용해지면은 진짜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아, 진짜 이건 아니다. 와, 대단하네요. 안 주는데요? 왜 아까 좀 손대긴 한 것 같아요. 영갤러리 가서 살 수밖에 없겠군요. 겐지 있죠. 그 다음 루시우는 리메이크 됐으니까 맥크리 한번 사도록 하겠습니다. 맥크리. 어, 이거 리퍼죠? 헷갈리네요. 어, 이건 마우스 문제인가? 왜 이렇게 옆에 눌려지지? 자, 맥크리 가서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 그리고 여러분들 이만 천 원 정도는 아직까지 남아있네요. 이만 천 원 정도 남아있으니까 루시우 리메이크. 루시우 리메이크. 자,